안녕하세요. 튼튼 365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찾아왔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새벽 3시 혼자 집에서 갑자기 가슴이 쥐어짜는 듯 아프고 숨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왼쪽 팔이 저리고 식은땀이 비 오듯 쏟아집니다. 이게 심장마비인가? 119에 신고해도 도착까지 최소 8분. 하지만 심장이 멈추면 4분 안에 뇌 손상이 시작됩니다. 그 4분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딱 10초만 투자하면 되는 생명구조법입니다. 이 방법으로 76세 박철수 어르신이 새벽에 혼자 심장마비를 이겨냈고, 74세 최순덕 할머니가 설거지 중 위기를 넘겼고, 79세 김만수 어르신이 화장실에서 목숨을 구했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면 속수무책입니다. 하지만 알고 있다면 생사의 갈림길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10초 안에 할 수 있는 세 가지 응급처치법, 절대 놓쳐선 안 되는 심장마비 전조증상, 실제로 생명을 구한 사례들, 평소 심장 건강 지키는 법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본론 1. 충격적인 현실. 심장마비 얼마나 위험한가? 통계로 보는 심장마비의 공포. 65세 이상 어르신 중 매년 10만 명이 심장마비로 쓰러집니다. 이 중 70%가 혼자 있을 때 발생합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심장마비 환자의 90%가 병원 도착 전 사망. 혼자 있을 때는 생존율이 5% 미만. 심장이 멈춘 후 4분이면 뇌 손상 시작. 10분이 지나면 돌이킬 수 없는 뇌사 상태. 경제적 부담도 엄청납니다. 응급실 도착 후 응급처치비만 500만 원에서 1천만 원, 스텐트 시술이나 우회 수술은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중환자실 하루 입원비 100만 원, 장기 재활치료까지 포함하면 수억 원. 더 무서운 것은 돈이 아닙니다. 뇌사나 식물인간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심장이 10분 이상 멈추면 뇌의 산소 공급이 중단되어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생깁니다. 그러면 평생 침대에 누워 가족들에게 짐이 되는 것이죠. 실제 사례 68세 이영수 씨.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시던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조깅도 하시고 골프도 즐기시던 활동적인 분이셨죠. 어느 날 새벽 골프 연습장에서 혼자 연습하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관리실 직원이 발견해서 119에 신고했지만 이미 10분 이상 지난 후였습니다. 병원 도착 시 심폐소생술로 심장박동은 되찾았지만 뇌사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가족들은 6개월간 중환자실에서 희망을 품고 기다렸지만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이영수 씨의 아들이 한 말, 아버지가 그때 혼자가 아니었다면, 아니면 응급처치 방법을 알았다면 살 수 있었을까요? 네, 충분히 살 수 있었습니다. 심장마비 초기에 적절한 자가 응급처치를 했다면 말이죠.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심장마비의 50%는 아무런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옵니다. 평소 건강했던 분도 스트레스, 급격한 온도 변화, 과로, 과식, 새벽 운동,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심장마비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방법이 중요합니다. 혼자 있을 때도 10초 안에 할 수 있는 간단한 응급처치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본론 이 생명을 구하는 세 가지 응급처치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들은 실제 응급의학에서 효과가 검증된 것들입니다. 방법 1. 강력한 기침법. 왜 기침이 심장마비에 효과가 있을까? 강하게 기침을 하면 가슴 안 압력이 높아짐, 심장을 압박하게 됨. 기계적 자극이 심장의 전기 전도계를 자극, 멈춰가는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심장마비 초기에 강력한 기침을 한 환자의 생존율이 30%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실제 사례 74세 최순덕 할머니. 혼자 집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가슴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왔습니다. 어지러워서 쓰러질 것 같고 숨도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죠. 다행히 최순덕 할머니는 강력한 기침법을 기억하고 계셨어요. 즉시 이 방법을 시도하셨습니다. 할머니의 말씀, 그때 정말 죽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배운 대로 기침을 했더니 조금씩 숨이 쉬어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기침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계속하다 보니 가슴 통증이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 틈에 119에 신고할 수 있었어요. 최순덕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시간을 벌어 병원까지 갈 수 있었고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정확한 방법. 1단계 깊게 숨 들이마시기. 폐의 80% 정도까지 공기를 가득 채우는 느낌으로. 2단계 강하게 기침하기. 입을 다물고 가슴과 배에 모든 힘을 써서 헉 소리가 나도록 강하게, 목이 터질 것 같을 정도로. 3단계 계속 반복하기. 2초에 한 번씩 숨이 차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보통 1분 정도 지속. 심장 박동이 안정되기 시작함. 4단계 도움 요청. 119에 신고. 주변에 도움 요청. 주의사항. 너무 강하게 하면 갈비뼈가 부러질 수 있음. 자신의 체력 범위 내에서 무리하지 말 것. 이 방법은 부정맥이나 심방세동 같은 심장마비 초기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가슴 통증이 너무 심해서 기침할 힘도 없다면 다음 방법을 사용하세요. 방법 2. 가슴 중앙 두드리기. 왜 가슴 두드리기가 효과가 있을까? 가슴 정중앙에는 심장의 전기 전도계가 지나가는 중요한 부위가 있습니다. 이곳을 강하게 자극하면 심장의 전기 시스템이 리셋됨. 정상적인 박동을 되찾을 수 있음. 병원의 제세동기와 같은 원리. 물리적 충격으로 비슷한 효과. 독일 연구에서는 가슴 두드리기로 심정지 환자의 20%가 의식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특히 심장마비 초기 3분 이내에 시행하면 효과가 가장 높습니다. 실제 사례 79세 김만수 어르신. 새벽에 화장실에서 갑자기 심장마비가 왔습니다. 가슴을 짓누르는 듯한 통증과 함께 식은땀이 흘러내리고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죠. 기침할 힘도 없을 정도로 심한 상태였습니다. 그때 김만수 어르신이 기억해낸 것이 가슴 두드리기 방법이었습니다. 어르신의 말씀. 그때 정말 의식을 잃을 뻔했어요. 하지만 마지막 힘을 다해 가슴을 두드렸더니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두드리는 것도 힘들었는데 몇 번 하다 보니 점점 힘이 생기더라고요. 정말 기적 같았어요. 김만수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위기를 넘기고 119에 신고해서 무사히 병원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정확한 방법. 1단계 위치 찾기. 주먹을 꽉 쥐기. 가슴뼈 정중앙. 양쪽 젖꼭지를 연결한 선의 가운데 부분. 바로 그곳이 목표 지점.
2단계 두드리기. 주먹의 새끼손가락 쪽 면 사용. 망치질 하듯이 위에서 아래로 힘껏 내려치기. 쿵 소리가 날 정도로 강하게. 3단계 반복하기. 1초에 한 번씩 5회에서 6회 정도. 너무 많이 하면 심장 손상 가능. 적당히 하는 게 중요. 4단계 효과 확인. 보통 5에서 6번이면 심장 박동 돌아옴. 효과 없으면 기침법과 번갈아가며 시도. 가슴 두드리기 5번 플러스 기침 5번. 주의사항. 정확한 위치에 해야 함. 너무 위쪽이나 아래쪽은 효과 없음. 다른 장기를 다칠 수 있음. 증상 좋아져도 반드시 병원 가야 함. 방법 3. 합곡혈 자극법. 왜 손등을 누르는 것이 심장에 도움이 될까? 한의학에서 말하는 합곡혈은 심장과 폐를 담당하는 경락이 지나가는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심장의 혈액순환 개선, 부정맥 안정, 심박수 조절, 혈압 조절. 중국 연구에서는 합곡혈 자극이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보조적인 방법으로 매우 유용합니다. 실제 사례 71세 박영자 할머니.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이 막혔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있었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었죠. 박영자 할머니는 합곡혈 자극법을 떠올렸습니다. 할머니의 말씀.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 하지만 손등을 누르는 방법이 생각나서 바로 해봤어요. 신기하게도 손등을 누르니까 가슴이 조금씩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눌렀더니 숨도 쉬어지고 정신도 맑아졌어요. 박영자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증상을 완화시킨 후 가족에게 연락해서 병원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정확한 방법. 1단계 합곡혈 위치 찾기. 한 손의 엄지와 검지 사이 손등 쪽, 엄지와 검지뼈가 만나는 지점, 검지 쪽으로 조금 내려간 곳, 움푹 들어간 부분이 합곡혈. 2단계 자극하기. 반대쪽 손의 엄지로 찾기. 강하게 누르기. 뼈에 닿을 정도로 깊이. 약간 아픈 느낌이 들면 정확한 위치. 3단계 반복하기. 5초간 강하게 누르기. 1초간 쉬기. 이것을 반복. 한 손에 1분씩 양손을 번갈아 가며. 4단계 깊은 호흡. 동시에 깊은 호흡하기. 마음을 진정시키기. 긴장 풀기. 추가 효과. 심장마비뿐만 아니라 가슴 답답함, 부정맥, 고혈압, 평소 스트레스 받을 때도 사용 가능. 본론 3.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사항. 응급 상황에서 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할 때 꼭 지켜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 1. 119 신고가 최우선. 가장 중요합니다. 응급처치를 하면서 동시에 119에 신고하거나 주변에 도움 요청. 이 방법들은 시간을 버는 응급처치일 뿐입니다. 근본적인 치료는 반드시 병원에서 받아야 해요. 주의사항 2. 안전한 자세. 가슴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의식을 잃을 것 같으면 바로 바닥에 누우세요. 서 있다가 쓰러지면 머리를 다쳐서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곳에 누워서 응급처치를 하세요. 주의사항 3. 무리하지 말기. 기침법을 할 때는 무리하지 마세요. 너무 강하게 하면 갈비뼈가 부러질 수 있어요. 자신의 체력 범위 내에서 하세요. 주의사항 4. 정확한 위치. 가슴 두드리기는 정확한 위치에 해야 합니다. 너무 위쪽이나 아래쪽을 두드리면 효과가 없을 뿐더러 다른 장기를 다칠 수 있음. 주의사항 5. 증상 좋아져도 병원. 이 방법들로 증상이 좋아져도 반드시 병원에 가세요. 일시적으로 좋아졌을 뿐 근본적인 문제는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6. 평소 연습. 평소에 미리 연습해 보세요. 응급 상황에서는 당황해서 제대로 할 수 없을 수 있어요. 평상시에 위치 확인하기, 연습해 두기, 가족과 함께 익히기, 실제 상황에서 도움이 됩니다. 본론 4. 심장마비 전조증상과 예방법. 오늘 말씀드린 응급처치법과 함께 이것들도 기억해 두시면 심장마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심장마비 전조증상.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 1. 가슴 통증. 쥐어짜는 듯한 통증. 압박감. 무거운 것이 올려진 느낌. 5분 이상 지속. 2. 왼쪽 팔 저림. 팔이 저리고 무겁게 느껴짐. 힘이 빠지는 느낌. 3. 숨가쁨. 갑자기 숨이 참. 호흡이 가빠짐. 산소가 부족한 느낌. 4. 어지러움. 현기증. 식은땀. 메스꺼움. 구토. 5. 턱이나 목 통증. 턱이 아픔. 목이 조이는 느낌. 치통과 비슷한 통증. 6. 극심한 피로감. 갑자기 기력이 없음. 쓰러질 것 같음. 몸을 가누기 힘들. 이런 증상이 2개 이상 나타나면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예방법 1. 평소 심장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
하루 30분 가벼운 산책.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새벽 운동은 피하기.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 주의. 금연. 흡연은 심장마비의 주범. 혈관을 수축시킴. 혈류를 방해함. 금주. 과음은 심장의 부담. 적당량만 섭취. 가능하면 금주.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휴식. 명상이나 요가. 취미 생활. 긍정적인 마음가짐. 예방법 2. 응급 약물 상비. 집에 비치해야 할 약. 니트로글리세린, 아스피린, 혈압약 복용 중이라면 사용법 미리 알아두기. 약물 사용법 숙지. 유효기간 확인. 보관 장소 결정. 가족들에게도 알려주기. 예방법 3. 가족에게 알리기. 혼자 있을 때가 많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응급상황 대처법 알려주기. 정기적으로 안부 확인하도록 부탁. 비상연락망 만들기. 이웃과 친하게 지내기. 예방법 4. 정기검진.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할 것. 심전도 검사, 심장 초음파, 혈압 측정, 콜레스테롤 수치, 혈당 수치, 위험 요소가 있다면 더 자주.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흡연, 가족력. 정기적으로 심장 검사를 받으시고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물 치료를 받으세요. 예방법 5. 건강한 식습관. 심장에 좋은 음식, 등푸른 생선 오메가3, 견과류, 올리브유, 채소와 과일, 통곡물. 피해야 할 음식, 튀긴 음식, 가공식품, 과도한 염분, 트랜스지방, 과도한 당분. 본론 5. 실제로 생명을 구한 사례. 사례 1. 78세 부부의 이야기. 78세 김동수 할아버지와 이순희 할머니 부부가 계십니다. 두 분이 함께 이 방법들을 익혀 두셨어요. 어느 날 새벽 할아버지가 먼저 심장마비 증세를 보이셨을 때 할머니가 즉시 응급처치를 해드렸습니다. 1. 강력한 기침법 시도. 할아버지를 앉히고 기침을 하도록 도움. 2. 가슴 중앙 두드리기. 할아버지가 의식이 흐려지자 즉시 시행. 3. 119 신고. 응급처치를 하면서 동시에 신고. 4. 합곡혈 자극. 구급차를 기다리며 계속 자극. 할머니의 말씀. 평소에 배워둔 게 정말 다행이었어요. 만약 몰랐다면 어떻게 될 뻔했는지. 남편이 쓰러졌을 때 당황했지만 배운 대로 차근차근 했어요. 그렇게 해서 119가 올 때까지 버틸 수 있었어요. 김동수 할아버지는 지금 완전히 회복하셔서 할머니와 함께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사례 2. 혼자 위기를 넘긴 76세 박철수 어르신. 인천에 사는 박철수 어르신은 새벽 4시 혼자 집에서 갑작스럽게 심장마비가 왔습니다. 부인은 시골 친정에 가 있어서 완전히 혼자였죠. 1단계 증상 인식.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 왼쪽 팔 저림. 식은땀. 2단계 즉시 응급처치. 바닥에 안전하게 앉기. 강력한 기침법 시작. 2초에 한 번씩 1분간. 3단계 119 신고. 기침으로 시간을 벌면서 핸드폰으로 신고. 4단계 합곡혈 자극. 구급차 기다리며 계속 손등 자극. 병원 도착했을 때 의료진들도 놀랐습니다. 심근경색이 왔는데도 심장 손상이 최소화되어 있었거든요. 박철수 어르신의 말씀. 그 10초가 제 목숨을 구했어요. 만약 그 방법을 몰랐다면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혼자 있었지만 배운 대로 했어요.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했고, 그래서 살았어요. 박철수 어르신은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마무리. 여러분, 오늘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핵심 요약. 10초 생명 구조법 3가지. 1. 강력한 기침법. 깊게 숨 들이마시기. 강하게 기침하기. 2초에 한 번씩 1분간. 가슴 압력으로 심장 자극. 2. 가슴 중앙 두드리기. 가슴뼈 정중앙 찾기. 주먹으로 강하게 두드리기. 1초에 한 번씩 5에서 6회. 심장 전기 시스템 리셋. 3. 합곡혈 자극법. 엄지와 검지 사이 손등. 강하게 5초씩 누르기. 양손 번갈아 가며 심장 경락 자극. 반드시 기억하세요. 119 신고가 최우선. 안전한 곳에 누워서 시행. 무리하지 말 것. 증상 좋아져도 반드시 병원. 평소에 미리 연습. 가족과 함께 익히기. 심장마비 전조 증상. 가슴 통증 5분 이상. 왼쪽 팔 저림. 숨가쁨. 어지러움과 식은땀. 턱이나 목 통증. 극심한 피로감. 2개 이상 나타나면 즉시 119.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하루 30분. 금연과 절주. 스트레스 관리. 건강한 식습관. 정기검진. 응급약물 상비. 마지막 당부. 응급처치법은 마지막 보루입니다.
애초에 심장마비가 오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오늘 배운 방법들을 꼭 기억해 두세요. 준비된 자에게는 위기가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방법들을 가족과 함께 연습해 보세요. 실제 응급 상황에서는 당황해서 제대로 할 수 없을 수 있으니까 평상시에 미리 연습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합곡혈 위치 정확히 찾는 연습, 가슴 두드리는 위치와 강도 확인, 기침법 평상시 연습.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혹시 심장마비가 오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어 심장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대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준비해 두자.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배워두자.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자. 건강한 심장은 갑자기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의 작은 노력들이 모여 만들어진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 튼튼 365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매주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생명을 구하는 응급처치법, 시니어 건강관리법, 검증된 예방법, 실제 효과 본 사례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옆에 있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새 영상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꾹! 여러분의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소통해요. 오늘 배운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것을 가장 먼저 익히고 싶으신가요? 심장 건강관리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족이나 지인 중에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댓글 하나하나 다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에게 공유, 카톡, 밴드로 전달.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로 소통, 주변 분들에게 공유, 생명을 구하는 정보 함께 나눠요. 튼튼 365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입니다.